어, 일단 저희가 이 위인 어드밴티지로 또 올라가게 됐는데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제 몸 컨디션을 최상으로 좀 끌어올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준 플레이오프를 뛰고 난 다음에 이제 올라온 팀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체력적으로 또 저희가 잘하는 이제 미들로 밀어붙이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뛸 때는 몰랐는데 이제 뛰고 난 후에 돌아보니까 그런 맞고 난 뒤에 속공이 또 올해 유독 많았더라고요. 또 마지막 챔프전까지 저의 장점을 살려서 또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네, 더 연습해 놓겠습니다. <laughs> 정규 리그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또 일 위 팀의 에스케이를 앞두고 있는데 후회 없는 경기, 그리고 또 도전하는 그 패기, 또 전략보다는 좀 정신력으로 밀고 나가는 그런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 몸 풀 때도 좀 가벼웠다 생각하고 슈팅도 되게 잘 들어가서 어, 오늘 몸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몸이 좋았고 다른 사람들 몫까지 더 열심히 이제 도움이 되고자 해서 뛰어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자기 포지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늘 정말 잘해준 지아가 저희 팀 에이스라고 보고요. 오늘 수비에서도 적극적으로 수비해준 덕분에 오늘 상대팀을 좀 잘 묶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에스케이가 강팀이고 모든 선수가 고루고루 잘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저희도 이제 속공이나 미들로 빠른 걸로 승부할 수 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강하게 부딪혀가지고 후회 없는 경기 이번 리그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먼 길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챔프전까지도 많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냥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뛰려고 했던 게 오늘 이 경기에 나온 것 같아요. 저희 다 엠브이피예요. 모든 팀이. 챔피언전도 후회 없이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뛸 테니까 또 오셔서 응원 부탁드립니다.